네, 이러한 일본의 산업혁명 관련 유적이라고 하는 23곳이 2015년 유네스코 총회에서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됩니다. 근데 이것이 등재될 당시에 유네스코는 그냥 받아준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이 관련 국가들 그리고 피해 민이 있는 국가들로부터 상당한 항의를 받았기 때문에 이 일본의 메이지 시기 산업혁명 유산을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를 하면서 당시에 유네스코는 한 가지 중요한 권고를 합니다. 이 23곳의 산업유적과 관련해서 각 시설에 대해서 그 시설이 역사 속에서 어떠한 역할을 했는지 그 전체 과정을 알 수 있도록 설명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단서 조건으로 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일본은 그대로 이행하겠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당시에 유네스코에서 일본의 산업혁명 유적을 등재하는 데 역할을 했던 사토군이 유네스코 주재 당시 일본 대사의 답변을 인용해 보면 이렇습니다. 수많은 한국인과 타국인들이 의사에 반하여 강제 노역했다는 사실과 일본 정부 차원의 징용정책을 시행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도록 하는 조치들을 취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답변을 했기 때문에 이 23곳의 메이지 시기 산업혁명 유적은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사토군이 유네스코 주재 일본 대사의 이 답변은 일본의 외교대표가 공식적인 자리에서 일본의 강제노동을 인정을 한 최초의 발언입니다. 그만큼 이것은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 결과로 23곳의 산업유적지들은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 등재를 결정한 그 바로 다음날 당시에 일본의 관방장관이 나와서 전혀 정반대의 답변을 합니다. 그 당시에 일본 정부의 관방장관은 스가 요시히데입니다. 이 스가 요시히데는 특징적으로 어떤 표현을 바꿨냐면 영어로 쓰면 forced to work. 이 forced to work라고 하는 말은 국제노동기구인 ILO를 비롯한 전세계 노동운동단체 및 기구에서 강제 노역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공식적으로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근데 이 내용을 스가 요시히데 당시 관방장관은 forced to work는 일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수동태 표현으로 바꿔서 결코 강제 노동을 일본이 인정한 게 아니다라고 하는 발표를 합니다. 자, 등재가 된 다음 날인 2015년 7월 6일의 일입니다. 일본의 산업혁명 유적이 등재된 것은 2015년 7월 5일 독일에서 열린 유네스코 세계총회에서였고요. 이렇게까지 강제 노역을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그 전에 국가의 대표가 세계 기구에서 발언했던 내용을 일본 정부는 공식적으로 뒤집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는 또한 우리에게는 어떤 시기였냐면 우리가 해방이 된 후에 한일 간의 교섭은 계속됐지만 서로가 난항을 겪고 있었죠. 불법적인 한국 강점에 대해서 한국 정부의 항의와 그리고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일본 간의 지리한 대치는 이미 이승만 정권기부터 계속적으로 이어져 왔던 겁니다. 자, 그러다가 박근혜 대통령의 부친이었던 박정희 대통령 시기인 1965년에 한국과 일본은 국교 정상화를 단행합니다. 그래서 2015년은 한국과 일본 두 나라가 국교를 다시 정상화한 50주년이 되는 해였습니다. 그래서 그 50주년 기념 리셉션에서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은 과거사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화해의 길로 나가자라고 하는 것을 선언을 합니다. 일본이 이렇게 스스로 인정했던 강제 노역에 대한 표현을 정반대로 뒤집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당시 한국 정부는 이것을 인정하는 듯한 내용으로 대통령이 담화를 발표했고, 이러한 것은 일본에게 있어서는 더더욱이 한국과 더 이상은 얘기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인식을 줄 수밖에 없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 일본 정부가 강제노역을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이런 주요한 전범기업 중에 하나였던 미쓰비시는 관련 국가들, 특히 미국과 영국, 네덜란드, 호주, 그리고 중국의 피해자, 즉 강제노역에 동원됐던 피해자들에게 사과를 합니다. 하지만 한국에게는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 사과를 하지 않았을까? 라고 하면 두 가지 측면이겠죠. 첫 번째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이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화해의 길로 가자라고 했던 그 뉘앙스 속에서 이대로 가더라도 한국이 특별한 제동을 걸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주게 된 것이 첫 번째 문제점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본의 인식 속에서 피해 국가들에게 사과를 한다고 했을 때 당시에 한국은 국가가 아니라는 겁니다. 한국은 당시에 일본이었고 내국인을 동원한 것이기 때문에 그 내국인은 당시에 본토에 있던 일본인들도 동원했다라는 것이죠. 전시 상황에서 국가가 어쩔 수 없이 동원한 것에 대해서 한국에게 사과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의 한국은 독립국이지만 당시의 한국은 일본 제국의 일부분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에 대해서는 사과를 하지 않은 것인데 과연 이것이 합당한 조치인가? 강제 동원에 대해서는 국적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기본적인 기본권이 인정되지 못하고 그것이 침해당한 것이고 이들에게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입힌 행위이기 때문에 국적의 문제가 아니라 일본인도 강제 동원을 했다라면 그 일본인에게도 국가 차원에서 사과와 배상 조치가 이루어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일본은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국민이 국가를 위해서 응답을 하는 것은 국민으로서의 당연한 의무라고 생각하고 있는, 여전히 아직도 예전에 군국주의적인 그 시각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번에는 오늘 우리의 주제인 이 군함도가 속해 있는 나가사키라고 하는 그 지역의 역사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